이번 이야기는 백제 후손 가문으로 한때 막부의 쇼군을 갈아치우고 일본에서 가장 큰 힘을 가졌던 오우치 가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우치 가문은 일본 전국시대의 시작, 오닌의 난 때 동서군을 통틀어 가장 많은 군대로 참여했습니다. 게다가 동서군의 수장이 모두 죽었음에도 오우치 가문이 전쟁을 끝내지 않아서 난이 계속되자 쇼군이 직접 오우치 가문을 설득하게 만드는 막강한 힘을 과시하던 가문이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천하포물을 내세우며 역사에 등장하기 전 오우치 요시오키는 명실상부한 천하인이었습니다. 물론 그로부터 육십 년 후에는 오다 노부나가가 아시카가 요시아키를 쇼군으로 올리고 일본 통일 작업에 들어갑니다. 일본의 사대 본성은 일본에서 가장 고귀한 신분으로 전국시대 자신들의 조상이라고 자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다 노부나가나 도쿠가와 이에야스도 자신이 사대 본성의 후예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유독 오우치 가문은 백제 임성태자를 시조로 주장했습니다. 당시 일본의 무가사회에서 일본 사대 본성이 아닌 백제계의 후손임을 내세우는 것이 결코 메리트가 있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우치 가문은 일관되게 백제 후손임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닌의 난이 한창이던 천사백칠십이 년 기록에는 오우치는 원래 일본인이 아니고 고려인이라고 한다 라는 구절이 있는데, 오닌의 난에서 서군의 주역으로 전투에 참가 중이던 오우치 마사히로가 일본인이 아니라서 천하를 어지럽히고 있다고 비난한 것입니다. 백제 성왕은 셋째 아들 임성태자가 있었습니다. 삼 년 사이에 왕이 세 명이나 즉위하고 세 명이 사망하는 혼란스러운 시기에 임성태자는 백제를 떠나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오백구십칠 년 임성태자는 현재 야마구치현에 도착해 제철 기술과 불교를 전파하고 지역을 지배했습니다. 이 지역의 구다마스는 옛 지명이 구다라스로 백제와 연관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타타라는 일본어로 제철 기술을 의미했는데 타타라를 성씨로 사용하다가 십이 세기 들어 성을 오우치로 바꾸었습니다. 조선 왕조 실록에도 오우치 가문의 기록이 나오는데 조선과 교류를 시도했던 다른 다이묘와는 비교도 안되게 기록이 많습니다. 저는 백제의 후손입니다. 일본인들은 저희 세계와 성씨를 알지 못하니 자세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우치 가문은 조선과 무역을 하면서 백제의 후손이라고 칭했고, 조선에서도 오우치 가문을 백제의 후예로 인정하고 일본 다이묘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우대하며 무역 독점권을 주었습니다. 오우치 가문은 인도차이나에서 선물받은 코끼리를 조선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오우치 가문은 이십사 대 당조 오우치 히로유 때는 스오와 나가토의 지배자가 되었고, 그 후 이십오 대 오우치 요시히로 때는 더욱 세력을 확장하면서 무로마치 막부 삼 대 쇼군 아시카가 요시미츠의 견제를 받기 시작합니다.
당시의 쇼군은 두 명의 덴노와 두 개의 조정이 존재했던 남북조 시대의 분열과 혼란을 평정하고 무로마치 막부를 반석에 올려놓은 인물이었습니다. 천삼백구십칠 년 쇼군 요시미츠는 자기 실력을 과시할 건축물을 짓는데 그것이 유명한 금각사였습니다. 쇼군은 자신의 별장을 지으면서 여러 다이묘에게 인부를 보내줄 것을 요구했는데 여러 다이묘들 가운데서 오우치 요시히로만이 무사란 활과 화살을 쥐고 섬기는 존재이다 라고 말하며 거부했기 때문에 쇼군은 이를 당연히 불쾌하게 여겼습니다. 쇼군은 천삼백구십팔 년 조선의 사신이 오우치 요시히로에게 선물한 것을 요시히로가 조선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것으로 여기고 요시히로에게 상경해서 해명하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쇼군이 세력이 커져가는 오우치 요시히로를 제거하기 위해 계략을 꾸민 것이었습니다. 오우치 요시히로 역시 쇼군의 이 같은 속셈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요시히로는 남북조 통일 과정에서 자신이 세운 수많은 공적이 있음에도 자신의 충절을 의심해 영지를 몰수하려고 했고, 이제 자신을 상경시켜 주살하려 한다는 소문까지 돌자 교토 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쇼니를 토벌하라는 쇼군의 명을 받아 동생을 데리고 출전했지만 고전을 거듭하다가 동생이 전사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전사한 동생에 대해 어떠한 상도 내려지지 않았고, 사실은 쇼군이 오히려 쇼니 가문에게 오우치를 토벌하도록 부추긴 것이라는 말까지 나돌면서 요시히로는 격분했습니다. 결국 천삼백구십구 년 요시히로는 오천의 군사를 이끌고 사카이로 가서 쇼군에게 불만을 품은 여러 지역 다이묘들과 함께 쇼군에게 대항하기로 합니다. 오우치 요시히로는 스우에 있는 동생 모리하루에게도 편지를 보내 고향의 방비를 굳게 하라고 전하고 삼만의 병사를 이끌고 온 쇼군과 결전을 벌였습니다. 두 세력은 사카이에서 치열한 전투를 벌였지만 오우치 요시히로가 화살에 맞아 죽음으로 오우치가의 패배로 끝이 났습니다. 이 전쟁을 연호를 따서 오에이의 난이라고 부릅니다. 승리한 쇼군의 권력은 더욱 공고히 되었고 쇼군과 전쟁을 벌인 오우치 가문의 천하도모는 좌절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카이에서 오우치 요시히로와 함께하던 동생 히로시게는 사면받아 쇼군에게 오우치 가문의 후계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스우에 남아있던 다른 동생 오우치 모리하루가 저항할 뜻을 보이면서 둘 사이에 가독투쟁이 발발합니다. 가독투쟁에서 끝까지 저항하던 모리하루가 승리하자 쇼군도 어쩔 수 없이 모리하루를 오우치 가문의 당주로 인정하면서 오우치 가문을 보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우치 모리하루 토벌에 실패한 일은 쇼군 요시미츠와 막부에게도 굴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편 쇼군에 대한 원한을 풀지 않았던 오우치 모리하루도 결코 상경에서 쇼군을 아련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쇼군이 죽고 난 후에야 오우치 가문은 막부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했습니다.
일본의 전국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오닌의 난 때 오우치 가문의 당주는 오우치 마사히로였습니다. 쇼군의 동생이었던 요시미와 쇼군의 아들인 요시히사 간의 후계자 문제로 오닌의 난이 일어나자 호소가와 가스모토를 수장으로 한 동군과 야마나 소젠을 수장으로 한 서군이 대립하게 됩니다. 이때 오우치 마사히로는 서군 야마나 소젠의 편에 섰습니다. 천사백육십칠 년 오닌의 난에서 양군 통틀어 최대인 일만의 군대를 이끌고 참전한 오우치 마사히로는 서군의 주요 세력으로 전투를 주도했습니다. 천사백칠십삼 년 서군의 수장 야마나 소젠과 동군의 수장 호소가와 가스모토가 차례로 죽어 동서군 간의 화해가 체결된 후에도 마사히로는 아시카가 요시미를 교토의 자택으로 오게 한 후 싸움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쇼군이 직접 오우치 마사히로를 설득해야 오닌의 난이 끝날 정도로 오우치의 힘은 거대했기 때문에 이에 쇼군은 오우치 마사히로 동의 없이는 전투를 끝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오우치 마사히로가 원하는 조건을 들어주어 오우치 가문으로 돌아간 후에야 오닌의 난은 종결되었습니다. 영지로 돌아온 오우치 마사히로는 쇼니 가문과 싸워 영지를 안정시키고 주변 호족들을 자신 아래로 굴복시켜 서국의 지배권을 확립했습니다. 그렇게 쇼군의 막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가 천사백구십사 년 오우치 요시오키에게 후계를 물려주고 은거합니다. 오우치 요시오키는 아버지가 물려준 영지뿐만 아니라 스스로 힘으로 영지를 확장해 칠 개국을 지배하는 대다이묘가 되어 오우치 가문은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오우치 요시오키는 아마고 가문을 견제하기 위해 모리 모토나리를 이용하기로 하고 모리 모토나리의 성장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반면 쇼군 아시카가 가문의 무로마치 막부의 파워는 급속히 약해지면서 본격적인 전국시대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힘이 있는 다이묘가 교토의 정치를 좌지우지하고 쇼군도 갈아치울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천오백팔 년 오우치 요시오키는 마침내 군대를 이끌고 교토로 향했습니다. 오우치 요시오키는 혼란한 정치 상황에서 아시카가 요시타네를 쇼군으로 올리고 자신은 쇼군 후견인에 올랐습니다. 군대를 이끌고 교토에 도착해 막부를 쥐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성공한 쿠데타였습니다. 하지만 오우치의 영지는 서쪽으로 치우쳐 있어서 지리상으로 멀었고 호족들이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는 상황이라 교토에 계속 머무를 수는 없었습니다. 오우치 가문은 조선과 명나라의 무역을 통해 전쟁 자금을 마련했는데 막부를 장악한 힘으로 무역을 독점해 더욱 막대한 이익을 올렸습니다. 쇼군보다 더 큰 힘을 가졌던 오우치 요시오키는 내란을 진압하다가 천오백이십팔 년 병사하고 그의 아들 오우치 요시타카가 오우치 가문의 뒤를 잇게 됩니다.
오우치 요시타카 역시 처음에는 여러 전투를 통해 오우치 가문을 잘 이끌어왔습니다. 하지만 아마고 가문과의 전투에서 부하 영주들의 배신으로 패배하고 아끼던 양자까지 잃자 의욕을 상실했습니다. 그 후에는 직접 전투에 나서지 않고 스에 하루카타와 같은 가신들에게 맡긴 후 문화생활에 빠져 무신들을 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점점 고립되어 가던 무신파 스에 하루카타가 천오백오십일 년 모반을 일으켜 죽은 오우치 요시타카는 자결하고 요시타카의 아들도 잡혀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을 다네이지의 변이라고 부르는데 이 사건으로 사실상 오우치 가문은 멸망하게 됩니다. 나중에 오우치 가문을 차지한 스에 하루카타가 먼 친척인 오우치 요시나가를 내세워 이름뿐인 당주로 만들지만 이마저도 모리모토나리에게 멸망당합니다. 화려했던 백제의 후손 가문인 오우치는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오우치의 종손 가문의 다른 아들들은 도요타씨로 성을 바꿔서 살아남았습니다. 도요타 가문의 족보에도 백제 임성태자 후손이라고 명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